캐나다 앨버타주의 도시 메디신햇.
도심에서 떨어진 한적한 주택가에 위치한 리차드슨 가족의 집입니다. 이 집의 막내 제이콥과 놀기 위해 찾아온 이웃 꼬마는 창문을 통해 아주 끔찍한 광경을 보고 말았습니다. 리차드슨 부부가 피를 잔뜩 흘린 채 쓰러져 있던 겁니다. 신고를 받고 리차드슨 씨 집으로 달려온 경찰. 너무나 참혹한 현장이었습니다. 많은 횟수로 칼에 찔려 살해된 부부의 모습은 무슨 원한이라도 있었는지 너무나 처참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2층 방에서 잔인하게 살해된 채 발견된 8살 제이콥이었습니다. 아이 방 침대, 책상하며 장난감에도 온통 피로 덮여 있었습니다. 대체 어떤 악마가 무슨 이유로 이렇게 무자비하고 끔찍하게 이 가족을 살해했을까요? 그런데 이 집엔 12살 딸 제스민이 함께 살고 있었는데 제스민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혹시나 집안 어딘가에 숨어 있지 않을까 찾아보았지만 집 안팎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경찰은 가족 살해범이 제스민을 납치해 갔을 것이라 판단하고 그 아이라도 무사하길 바라며 경찰은 즉시 엠버 경보를 내렸습니다. 엠버 경보란 일종의 어린이 보호 시스템인데 유괴 방지를 위한 경보 시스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경보가 발령되면 라디오나 도로 전광판, 문자 메시지 같은 걸로 시민들에게 알리고 제보를 받을 수 있게 한 시스템입니다. 제스민을 찾기 위해 단서를 찾아 나가는데 조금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이가 다니던 학교에서 조사하던 형사는 제스민의 사물함에서 그림 한 장을 발견하는데 이 그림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불에 타고 있는 집과 집안엔 화염에 휩싸인 사람이 있었고 낯선 남자와 트럭을 타고 떠나는 그림이었습니다. 그림이라기보다 계획도에 더 가까워 보였습니다. 제스민 리차드슨, 12살 소녀. 보시기엔 고등학생처럼 보이지만 12살입니다. 한국 나이로 치면 13살 초등학교 6학년 사춘기입니다. 그런데 제스민의 사춘기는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또래의 다른 아이들과는 너무나 달랐는데요. 제스민은 언제부턴가 고스 문화에 빠졌습니다. 이런 패션과 피어싱, 화장법으로 치장한 친구들을 고스족이라 부르는데요. 1980년대 영국에서 시작된 펑크 장르에서 파생된 문화의 일종이고 매년 독일에서 대규모 고스 문화 축제가 열리기도 하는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고스족이 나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양한 문화의 일종입니다.
재스민은 고스 문화에 푹 빠졌고 검정 의상을 입고 짙은 화장을 즐겼습니다. 그리고 고스족이 많이 모이는 어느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한 남자와 교류하게 되는데
러너웨이 데빌이란 아이디를 사용한 재스민은
15살이라고 자신을 소개했고 그 남자는 실제 나이는 밝히지 않고 자신은 300살 먹은 늑대인간이라며 재스민의 호감을 샀습니다. 늑대인간이라는 남자의 이름은 제레미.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고스 문화와 마약에 빠진 23살 청년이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둘은 온라인에서 서로 알게 됐고 2006년 어느 펑크록 콘서트에서 실제로 만나 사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영향이 크게 작용하는 나만의 가치관이 형성되는 시기에 재스민에게 제레미는 위대한 사람으로 보였을 겁니다. 세상에서 제일 강한, 평생 함께 하고픈 남자였습니다. 서로에게 푹 빠졌고 짧은 시간 안에 그 관계는 더욱 깊어갔습니다. 재스민은 더 세게 화장하고 더 세게 입고 다녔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이 자신을 두려워하는 걸 즐겼고 남들과 다르게 보이길 원했고 더 강하게 보이길 원해 스스로 강한 존재라고 여겼습니다. 얼마 가지 않아 재스민의 부모님은 둘의 관계를 알게 됐습니다. 당연히 부모님은 놀랐을 겁니다. 비슷한 또래도 아니고 상상도 못했던 차림의 남자 녀석이 딸과 교제하고 있다니. 부모님은 둘의 관계를 강하게 반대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재스민에게서 연락이 없거나 귀가가 늦어져 어디 다녀왔냐 물으면 자기에게 상관하지 말라며 극도의 신경질과 예민함을 보였습니다. 이 때문에 집안 분위기도 상당히 좋지 않았죠. 재스민은 친구들과 함께 있을 때 자기 부모님을 죽이자는 제안을 종종 했습니다. 하지만 친구들은 재스민의 그런 말에 누구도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이 그냥 싫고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아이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건 단지 잘못된 생각이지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건 말도 안 됐습니다.
그 문제의 계획도를 발견한 경찰은 그림 속 남성이 재스민의 남친 제레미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정신나간 커플이 온라인으로 주고받은 메시지를 확인하고 리차드슨 가족 살해사건 용의자로 23살 제레미와 12살 재스민을 지목합니다. 이들의 검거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사건 바로 다음 날 약 130km 떨어진 곳에서 찾았습니다. 이것들이 사람 새끼들 맞는지 그렇게 끔찍한 일을 하고도 체포 당시 경찰이 지들 잡으러 오는지도 모르고 차 안에서 끌어안고 비비고 뽀뽀하고 있다 딱 검거된 겁니다. 가족 살해에 대한 혐의도 그냥 인정해버리면서 이들은 기소가 됩니다.
이제 범행 동기와 증거를 찾아 이들을 법정에 세워야 했습니다. 경찰은 재스민과 제레미의 온라인 계정을 여러 개 찾았고 둘이 작성한 글과 쪽지를 발견하면서 다시 한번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범행의 모든 부분을 남친 제레미가 계획하고 실행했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살인의 계획과 제레미를 공범으로 끌어들인 제안 모두 재스민이 했던 것이었습니다. 재스민은 쪽지로 나에게 계획이 있다. 그들을 죽이고 너와 함께 살 것이다 라고 써보냈고 연애를 반대하는 자기 부모님을 함께 죽이자는 12살 여친의 제안을 23살이나 처먹은 남친이란 놈은 그걸 수락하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글을 남기는데, 내 애인은 완전히 불공평하다. 그들은 그녀에게 관심 있다 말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 그들의 탐욕이 계속되면서 그녀는 천천히 미쳐가고 있다. 그들의 목구멍을 찢어버리고 싶다. 그들이 한 짓을 후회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의 피로 갚아질 것이다. 아이고. 둘은 살인을 계획한 바로 전날 밤 올리버 스톤 감독의 영화 내추럴 본 킬러스를 함께 봅니다. 영화를 통해 그들도 아무렇지 않게 사람을 죽일 수 있다는 걸 다짐했나 봅니다. 나중에 경찰 조사에서 그 영화에 대해 말하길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러브스토리라고 대답했답니다. 그리고 다음날 밤 재스민은 제레미가 집에 들어올 수 있게 현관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잠든 늦은 밤, 복면을 쓴 제레미가 커다란 칼을 들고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재스민의 엄마를 먼저 발견한 제레미는 집안 지하실에서 무차별 공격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차례 칼을 휘둘러 무려 12번을 찔러 엄마를 살해합니다. 이때 소리를 듣고 지하실로 내려온 아빠는 처음에 제레미와 몸싸움을 벌였지만 역부족이었고 이 때문에 제레미를 더욱 흥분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칼을 휘둘렀는데 광분한 제레미는 엄마를 찌를 때보다 더 많은 횟수로 아빠를 찔렀습니다. 몸에 미동도 없을 때까지 찌르고 또 찔렀습니다. 둘은 8살 동생이 자고 있는 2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잠에서 깬 동생은 누나를 마주했고 그 옆엔 온몸에 피칠을 하고 커다란 칼을 든 남자가 있었습니다. 천천히 다가오는 누나를 보고 동생은 겁에 질려 살려달라 애원했지만 악마 같은 누나는 어린 동생의 가슴에 여러 번 칼을 꽂았고 짐승만도 못한 남친은 동생의 목을 그었습니다. 이들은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잔인한 학살은 모두 재스민이 계획했습니다.
살인을 마친 이들은 계획대로 도주를 하는데 19살의 캐시라는 친구가 몰고 온 차를 타고 달아납니다. 그리고 범행 2시간 후 어느 식당에서 이 커플을 목격한 사람이 있었는데 둘은 꼭 붙어서 웃으며 이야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음날 바로 체포되었고 법정에 서게 됩니다. 구속된 둘은 재판을 기다리면서 서로 편지를 주고받았고 그 내용은 상당히 오글거렸는데 제레미는 편지로 청혼했고 재스민은 프로포즈를 허락했습니다. 아직 정신 못 차렸죠? 재판에서 부모님과 동생을 살해한 이유를 묻자 재스민은 제레미를 사랑하기 때문에 부모님을 없애야 자기네가 더욱 가깝게 되는 것으로 생각했답니다. 그렇다면 살려달라는 동생을 죽인 이유에 대해 묻자 동생을 부모 없이 살도록 두는 것이 더 잔인한 것으로 생각해서 죽였다고 대답했습니다. 2007년 그들의 최종 재판이 열렸습니다. 배심원단은 최종 판결을 선고했는데 여자친구 재스민과 함께 3명에 대해 계획적이고 잔인한 살인을 한 제레미는 25년 동안 가석방 없는 무기징역을 선고받습니다. 그러면 재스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캐나다 형사법에는 청소년법이 있는데요. 이 법에 따르면 14세 미만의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은 성인으로서 기소가 될 수 없고 선고받을 수 있는 최고 형량은 10년이라고 합니다. 즉 캐나다에선 14세 미만의 미성년자는 어떤 범죄를 저질러도 최대 10년의 구형을 받는 거죠. 그리고 이들을 차에 태워 도주를 도왔던 친구 캐시 역시 유죄가 인정되었고 탄원 협상의 일환으로 징역은 살지 않았지만 1년의 가택연금과 함께 마약과 술을 멀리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캐나다 사법 역사에서 3명을 죽인 최연소자가 된 재스민은 2007년 11월 최대 형벌인 10년형을 선고받고 수감 생활을 시작했는데 최종 재판이 끝날 때까지 구속된 18개월을 포함해서 처음 4년은 정신과 치료시설에서 보냈고 나머지 4년 반은 지역사회의 조건부 감독하에 형량을 마쳤습니다. 그 기간 동안 철없고 세상 두려울 것 없었던 재스민은 자신의 범죄의 끔찍함에 대해 이해하고 후회하고 재활활동에 잘 적응했다고 하는데 캐나다엔 이런 교화 프로그램이 아주 잘 되어 있나 봅니다. 2011년에는 대학에 입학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2016년 5월 23살이 된 재스민은 석방되었습니다. 최종 판결에서 결정이 난 내용인데 재스민은 2020년까지 아무 문제 없이 지낸다면 그녀의 살인 기록은 삭제가 된다고 합니다.
무시무시한 살인을 할 때만 해도 재스민은 말 그대로 피도 눈물도 없는 딸이자 누나였는데 형량 중 재활을 담당했던 정신의학 전문가의 말에 의하면 재스민의 갱생은 잘 되어가고 있고 자신의 한 일에 대해 반성과 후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어딘가에 살고 있겠지만 다시는 죄짓지 않고 남은 인생 반성하고 조용히 봉사하며 지냈으면 합니다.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무스용큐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